반갑습니다. 유경TV 신유경입니다. 오늘은 붙은 피부 2탄입니다.
이사님, 지난번에 붙은 피부 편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피부관리실에서 피부를 붓게 만드는 테크닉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가 있나요?
오늘은 그러면 중력의 압을 계산하지 않고 마사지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피부가 여기는 이렇게 보면 여기 스킨 자체가 다 붙어 있고요. 여기는 어떠냐면 피부가 붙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때요? 떨어져 있죠. 자, 그럼 어디가 더 이렇게 위 육안으로 봐도 여기는 붙었는 피부, 여기는 어때요? 떨어져 있는 피부. 아기 피부는 어떤 피부일까요? 붙었는 피부일까요? 아기 피부들은 말랑말랑한 피부일까요? 저번 영상에서 식빵의 비유를 해드렸는데요. 그럼 한번 다시 한번 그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고요. 이 부분은 식빵을 제가 눌렀을 때의 얼굴이라면, 피부라면 여기는 식빵이 눌려지지 않고 그대로 제가 이 스킨이 붙어있는 피부를 살렸던 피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촉촉하고요. 여기는 어떠냐면 여기는 볼륨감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흔히 지금 보고 있는 피부가 이런 피부일 거예요. 원장님들은 이렇게 딱 붙어있는 이런 고정되어 있는 픽스 박아놓는 그런 얼굴들을 이제 육안으로 되게 계속 많이 봐왔기 때문에 아, 이런 피부가 좋은 피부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원장님들도 생각이 많이 바뀌실 겁니다. 중력의 압과 위에서 누르는 압이 합쳐져서 마사지를 한다면 과연 피부는 어떻게 될까요?